101번 오늘부터는 직사각형에 대해서 살펴볼 거다. 뭐라고? 직사각형. 직사각형의 뜻을 알아야 돼. 직사각형이란 네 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이다. 뭐라고요? 네 각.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네 각의 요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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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각이 같아요. 자, 사각형의 네 각의 합은 360도야. 그러므로 요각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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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각이 같으려면은 모두 얼마가 되겠어? 당연히 그렇지. 직각이 된단 말이야. 90도. 네 각이 모두 90도가 되는 사각형. 그게 바로 뭐다? 직사각형이다. 이해갔어요? 여기까지? 자, 그럼 직사각형의 성질이 있는데 첫 번째 무슨 성질이냐? 당연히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같다. 두 번째, 마주보는 각의 크기는 같다. 내가 크기가 같다 그랬잖아. 평행사변형 성질 그대로 갖고 하는 거예요. 이해갔어? 하나 더 추가가 이게 중요합니다. 대각선의 길이 같다. 대각선의 길이 같다. 대각선의 길이 같다. 그래서 우리가 표시를 한번 해볼까? A, B, C, D 가운데 O라 봤을 때 대각선 AC의 길이와 대각선 BD의 길이가 같다. 중요합니다. 직사각형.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뭐가 있을까요? 대각선은 다른 것을 2등분한다. 대각선은 다른 대각선을 뭐한다? 2등분한다. 2등분한다. 이것도 성질 되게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OA 길이와 OC의 길이가 같고, 자, 근데 AC와 BD가 같으니까 자동적으로 OB와 OD까지도 다 같게 되더라. 여기 성질이야. 오케이? 평사의 성질 더하기 요거 대각선 길이 같은 거 하나 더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요. 요각과 요각이 같아요. 선생님이 요각을 A 각도로 한번 볼게요. 여기도 A가 되고, 요과 요 변의 길이 같으니까 요 친구도 얼마? A. 이건 요 친구는 얼마가 될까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외각의 크기는 얼마? 2A가 되겠죠. 뭐로 써 있어요? 직사각형. 그러면 이 B는 몇 도가 되겠어요? 90도가 되겠죠. 그렇다면은 A에다가 이 A를 더하면 자동적으로 90도가 되게 돼요. 그러므로 3A는 얼마? 90도가 돼서 A는 얼마? 30도가 돼요. 우리가 원하는 건 2A잖아. 그렇죠? 정답은 얼마다? 60도가 되더라.
이해갔죠? 하나 더 가볼게요. 자, 얘 이름도 뭐라는 얘기야? 직사각형이란 뜻이. 대각선의 길이는 같다. 대각선은 다른 것을 2등분한다. 여기가 X면 여기도 X가 돼. 자동적으로 여기도 X고 여기도 X가 되겠지. 전체가 14네요. 나누기 2 하니까 X는 얼마다? 7이 쉽게 나와. 두 번째, 여기도 X고 여기도 X니까 여기가 얼마? 25도. 이등변 삼각형. 요게 25도니까 여기도 25도. 왜? 억각의 크기니까. 직사각형도 마주보는 변이 평행한 건 기본. 왜? 평행 4변형에서 그대로 성질을 따라오니까. 이해갔어? 그렇다면 y 더하기 25도가 얼마 나와야 돼? 90도. 그래서 y는 얼마? 65도 쓰면 90도 되겠네. 두 친구를 더한다 얼마? 72 정도는 도는 아니다. 72 정도는 쉽게 풀 수 있겠네. 됐어? 별 어렵지 않죠? 또 더 가볼게요. 자, 얘가 뭐로 나와 있어요? 평사가 있어요. 평사. 직사가 되는 조건을 찾아달라. 자, 평사에서 직사가 되기 위해서는 각이 같아야 돼. 동축 내각의 합은 얼마? 180도랬잖아. 그럼 만약에 한 친구가 90도라면 다른 친구도 얼마? 90도가 되겠지. 뭐 그런 성질이 들어오면 되던가. 두 번째는 대각선의 길이가 같지 않아. 평사는. 대각선의 길이가 같게 되면 자동적으로 평사가 직사가 되더라. 가볼게요. AC와 BD가 같다. AC와 BD가 같다. 자, 대각선의 길이가 같지 않은 게 평사인데 같게끔 만들었어. 그럼 뭐다? 직사가 된다. 맞습니다. AO와 얼마? DO. 자, 원래 평사는 대각선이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자, 요 친구와 요 친구 같고 요 친구와 요 친구와 같은데 결과적으로 2번 보기에서는 AO와 DO가 같으니까 얘와 얘도 같대. 그럼 자동적으로 얘도 같을 거 아니야. 그럼 4개 짜게지는 게 다 같다는 뜻은 무슨 얘기야? 결국에는 1번처럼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래. 2번도 맞아. 따라오시지? 3번은 BCD가 이 친구가 90도래. 됐네? 좀 전에 얘기했던 거네. 그러면 마주보는 각 얘도 90도고 동축 내각의 합이 180도니까 여기도 90도고 여기도 90도가 돼서 자동적으로 4번을 지워. 왜 3번을 지워야죠? 당연히 직사가 되겠네.
마지막으로, 아니 마지막은 아니에요. BCD, BCD 요각과 BCD가 요각이에요. 그쵸? 요각과 ADC, ADC 요각이 같대요. 지금 3번하고 똑같은 말이죠. 동측 내각의 합은 몇 도? 180도야. 맞아? 근데 이 각과 이 각이 같아. 180 나누기 2 하니까 하나가 얼마 되겠어? 그렇지. 90도로 같게 된다는 얘기. 자, 5번이 답이 되는데 살펴볼게요. BAD 그림 한번 살펴보고 다시 한번 그려볼까? A, B, C, D가 있었고 이렇게 대각선이 있었고 O가 있었어. BAD, BAD 요각과 BCD, BCD 요각이잖아. 마주보는 각은 원래 평사에서 같아. 이거 가지고 뭐 직사로 만들 수가 없잖아. 마주보는 각은 원래 평사에서 같은 거로 성질이 있잖아. 근데 걔 가지고 직사를 어떻게 만들어? 못 만들어. 이해갔니? 정리 한번 해보자. 야, 평사에서 뭐로 바뀔 때? 직사로 바뀔 때 필요한 것이 있어. 뭐가 필요해? 그치. 이웃하는 각이 같다. 요게 하나 필요하고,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는 대각선 길이 같다. 요 두 가지가 필요하다. 오케이? 각각 이웃하는 각이 같으면 자동적으로 직사로 바뀌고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 직사로 바뀐다. 요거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시험이 아주 잘 나와. 꼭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